안녕하세요, 헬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슴 운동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최근에 조금 운태기가 왔어요. 왜냐하면 이제 운동을 해도 뭔가 눈에 띄게 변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요즘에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피로가 쌓인 상태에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수행 능력도 조금 저하되는 것 같고, 뭔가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조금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에 뭔가 설레는 느낌보다 이걸 빨리 끝내야겠다 이런 느낌들이 너무 강해져서 최근에 루틴을 조금 바꿨는데, 세트 수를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에 안 해본 운동들도 조금 추가를 하고 새롭게 루틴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새롭게 구성한 루틴 중에 가슴 운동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짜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니까 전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 다음날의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바뀐 가슴 운동 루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운동 보시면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고 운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저의 바뀐 운동 루틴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벤치프레스입니다. 스트렝스 위주로 운동을 진행했고 자극보다는 움직임에 더 집중하면서 진행했습니다. 내릴 때는 팔꿈치를 굽힌다는 느낌보다는 등으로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입니다. 인클라인이라고 해서 각도를 너무 세워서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덤벨을 잡아줄 때 손을 안쪽으로 모아서 잡아주게 되면 중심을 잡기가 좀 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시선 처리를 턱을 당겨 거울을 보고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난 뒤로 뭔가 진행하는데 더 집중이 잘 되고 좋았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close grip incline dumbbell press입니다. 앞에서 진행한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와 컴파운드 세트로 진행하는 종목인데, 중량은 대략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의 절반 정도로 세팅해서 진행해주고 있고, 동작을 수행할 때 덤벨을 붙이고 있지만 계속 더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야 끝지점에서 더 강한 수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늘려주는 동작보다는 수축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인클라인 머신 프레스입니다. 댓글을 보다 보면 인클라인 위주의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많이 보이는데, 윗가슴 운동을 많이 안 했어서 최근 들어 윗가슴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클라인 운동의 비중이 많습니다. 앞에서 덤벨로 힘을 많이 빼고 왔기 때문에 머신을 활용하여 좀 더 집중하면서 진행해주는 편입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decline press입니다. 평소 플랫한 운동을 진행할 때에도 아치를 크게 만들고 진행하는 편이라 아랫가슴 운동을 따로 진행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발달은 있었는데 좀 더 확실하게 아랫가슴을 구별하기 위해 decline 운동을 한 종목 정도 추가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밀어줄 때 검지와 엄지에 좀 더 집중하면서 밀어보세요. 마지막 종목은 케이블 크로스오버입니다. 이 동작을 진행할 때 서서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저는 중량이 올라갔을 때 중심 잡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바닥에 대고 진행하는데 훨씬 집중하기 좋습니다. 케이블을 모아주는 방향은 가슴 중앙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모아주려고 하고 있고, 진행을 하다 보면 프레스처럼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최대한 플라이처럼 진행하려고 궤적을 멀리 멀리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아줄 때 이두와 가슴이 먼저 닿는다고 생각하고 진행해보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저의 바뀐 가슴 운동 루틴 영상을 보여드렸고, 이제 운동을 하시다 보면 운태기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운태기 올 때는 이제 운동을 쉬지 마시고 그냥 이런 식으로 방법을 조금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세트 수를 조금 줄여서 몸의 피로도를 조금 덜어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운동을 상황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운태기가 조금은 왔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냥 해야죠. 하다가 또 안 하면 그 스트레스가 더 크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 날씨도 많이 덥기도 하고 장마철이어서 운동하실 때 조금 찝찝하실 텐데 그래도 힘내셔서 운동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